대한민국 정부 수립일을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이라고 주장하는 뉴라이트식 주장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이 팔월 십오일이라.
리박스쿨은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당선 직후 어린아이들을 모아 합창단을 만들었습니다. 무대에서 합창하는 아이들 얼굴 뒤로 윤석열의 얼굴이 보입니다. 리박스쿨이 만든 대한민국송이라는 노래의 가사는 이승만이 대한민국을 건국했고 박정희가 경제를 일으켰다는 내용과 취재진은 리박스쿨 사무실에서 손효숙 대표가 이주호 교육부 장관의 정책자문위원으로 임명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오 급 우체국장 출신인 그가 어떻게 교육 전문가로 인정받았는지 의문입니다. 따라서 전국 초등학교 아이들에게 극우 역사관을 주입하려 한 행위가 손 대표 혼자만의 계획이었는지 아니면 배후 조직이나 윗선이 있는 건 아닌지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뉴스타파 최혜정입니다.